알리직구 한국에서 비싸게 주고 사지 마세요. 체인지 무어위 야외 휴대용 접이식 2차 연소 캠핑 우드 스토브는 겨울 캠핑의 안성맞춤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분리형 구조로 간편하게 조립과 해체가 가능합니다. 숯을 연료로 사용하며 일반 야외에서 활용하기 적합한 디자인입니다. 다만 점화 장치는 포함되지 않으니 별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 스토브는 효율적인 연소를 통해 따뜻한 캠핑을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FLEXTAILGER 제로 펌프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이 울트라 미니 전기 펌프는 단 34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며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팽창기 펌프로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브랜드 플렉스테일기어의 신뢰성도 느껴지며 사용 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CYCPLUS M1 GPS 자전거 컴퓨터는 무선 속도계로 주행거리 측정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NT 플러스와 블루투스 5.0 기술을 탑재해 연결성이 뛰어나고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선 스톱워치 기능이 있어 훈련 관리에 유용하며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라이딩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리모컨 드리프트 레이싱 RC카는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적합한 매력적인 오프로드 클라이밍 버기 차량입니다. LED 조명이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즐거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2WD 디자인으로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자랑하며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여 25분간 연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대 40m 위 원거리 조작이 가능해 야외 활동에도 최적입니다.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재미와 스릴을 동시에 느끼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DISINNA 야외 바베큐 그릴 팬은 34cm 크기로 논스틱 코팅이 되어 있어 조리 후에도 쉽게 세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전혀 포함되지 않아 건강에 유해하지 않으며 캠핑이나 야외에서의 바베큐에 최적화된 디자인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도와주며 캠핑 장비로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는 이 그릴팬을 추천드립니다. PACOONE 캠핑 휴대용 접이식 의자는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함을 자랑합니다. 낚시나 피크닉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한 미니 의자로 쉽게 접고 펼 수 있어 이동 시 편리합니다. 브랜드 PACOONE 의 신뢰성과 함께 실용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이 의자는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야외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필요 없는 접이식 목욕 양동이입니다. 성인과 어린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PVC 재질로 제작되어 친환경적이며 두꺼운 전신을 지원합니다. 모델 번호는 YC238이며 뚜껑 없이 일반 목욕 배럴 형태로 설계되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접이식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반중력 공기 가습기입니다. 독특한 물방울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으며 초음파 기술로 시원한 안개를 만들어내어 11에서 20제곱미터 공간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전원으로 작동해 이동이 간편하며 키보드 타입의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을 더합니다. 홈 오피스나 거실에 두면 분위기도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신제품인 만큼 기대가 됩니다. 울란치 캡그립 이 스마트폰 핸드 헬드 셀카 부스터 핸드 그립은 사진 촬영을 한층 더 쉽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원격 제어 전화 셔터 기능이 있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호환됩니다. 특히 브이로그 촬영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그립감 덕분에 손떨림 없이 선명한 영상을 담을 수 있습니다. 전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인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포장도 잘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사용해보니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온열 전기요는 침대용과 바닥용으로 모두 활용 가능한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따뜻함을 유지하며 국내산으로 품질이 보장됩니다. 감성전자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2024년 8월에 제조된 최신 제품입니다. 싱글부터 더블 사이즈까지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공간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의 따뜻한 온열 기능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라헨느 3세대 프리미엄 모던 브라운 탄소열선 카본 전기매트입니다. 이 제품은 AC 전원으로 작동하며 국내에서 제작된 만큼 품질이 뛰어납니다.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전기용품으로 화재나 감전의 위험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양면 사용이 가능한 washable 디자인으로 관리가 용이해 실용적입니다. 더블 사이즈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 모두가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짧은 봉제 탈착식 세탁 가능 애완동물 침대입니다. 이 침대는 고탄성 소재로 제작되어 중소형 개와 고양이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기계 세척이 가능해 청결 유지가 용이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반려동물의 안전에도 신경 썼습니다. 편안한 잠자리로 우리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안락함을 선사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